호피석은 물속에 있어도 잘 보입니다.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건져볼까요? 아, 또 백호피네요. 아, 입석으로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보면 상경이 나와 있죠. 이렇게 보면 평석이고, 자, 이렇게 봐도 여기 원상경이 약간 나와 있는데 조금만 더 나와 있으면 참 좋을 뻔했습니다. 음, 지금 장마철이라 머리에 깎이고 깎여서 이렇게 아무것도 붙어 있지 않습니다. 아, 여기는 깨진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. 돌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지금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큰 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소중한 그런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 아, 이것도 호피석 같은데요. 이거 나오면 대박이다. 이야, 황호피다. <laughs> 이야, 황호피. 자, 이렇게 보시면, 자, 여기 이렇게 보시면 물고임이 아주 좋아요. 여기. 이야, 황호피. 뭐 이 정도면 만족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오늘따라 유난히 평석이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. 요거는 밑바탕으로 하고요. 이렇게 모래 수반석으로 올리면 색깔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 황호피 그 표현은 봄에 피어나는 꽃처럼 그렇게 표현되네요. 자, 여러분 어떻게 보십니까? 제가 방금 보신 거 아시죠? <laughs> 아, 이렇게 지금 물이 이만큼 내려가는데 이제 이렇게 갈대밭 제가 공략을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? 이런 데는 분명히 뭔가 있습니다. 왜냐면 옛날에 요게 뭐냐 묻혀있던 흙들이 이제 많이 내려갔잖아요. 그러면 이 속에 들어있는 그런 그 문양석이나 어떠한 그런 수석들이 묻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곳을 선택합니다. 아, 여기에도 보면 지금 현재 수많은 수석인들이 다녀간 이 흔적은 보여요. 그런데 그분들하고 저하고는 이렇게 탐색하는 게 틀리죠. 에, 저기도 보면 호피석 큰 게 있어요. <laughs> 이야, 대단하네. 이런 씨. <laughs> 오, 깜짝을 안 하네. 깜짝을 안 해. 이야, 이거는 있어도 제가 가져가지 못합니다. 우, 아유, 깜짝을 안 해요. 버스 타고 다니는 사람이 어떻게 가져가겠습니까? <laughs> 그냥 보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, 문양석이나 여기 한번 볼까요? 아, 이거는 뭐 흔히 있는 돌이고, 아, 이것도 아니고. 자, 이것으로 저는 만족을 느끼면서, 아, 이거는 뭐 수반에 이렇게 딱 올리면 막 끝내주는 그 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밑바탕이, 여러분 보시기에도 밑바탕이 아주 좋아요. 왜 멋있네. 요렇게 보면 경이 나와 있지만, 산경이 나와 있지만 뭐 별 볼 일 없고요. 요렇게 작은 동산에 요게 호수가 있고요. 주변에 이렇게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속속들이 이렇게 뜯어보면 참 재미있는 그런 수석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